안녕하세요. 신세경입니다. 기존에 서든어택을 둘러간 이제 여러 연예인분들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요. 이렇게 서든어택이 넥슨을 통해서 단독 서비스되는 중요한 시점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 넘버원 FPS 서든어택에 출연하는 거라서 한편으로는 좀 이렇게 걱정되고 좀 긴장되는 부분들도 있는데요. 제가 이전에 보여드리지 않았던 색다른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기대되는 면이 많은 것 같아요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올 여름 서든어택 50만 대군 양병 프로젝트를 달성할 경우 약속한 연예인 캐릭터가 바로 저 신세경 캐릭터라고 하네요. 정말 저도 영광입니다. 이전에는 이런 적이 없다고 하는데요. 굉장히 많은 서든어택 유저분께 제 캐릭터를 선물할 수 있어서 저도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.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박진감 넘치는 전투에 제 캐릭터가 조금이나마 뭐랄까 그런 밝은 <laughs> 에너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오랜만에 돌아오시는 분들께도 제 캐릭터와 무기까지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요. 네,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. 8월에 출시될 신규 모드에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<laughs> 싸우는 역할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. 게임이라는 가상 속 그런 이야기 안에서 유저분들과 함께 주인공으로 등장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굉장히 특별한 경험인 것 같고요. 뭐랄까, 게임 속에서 영화를 찍는 느낌? <laughs> 네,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서든어택 게임 속에서 어떠한 캐릭터로 등장하게 될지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서든어택 유저 여러분, 사랑해요. 서든어택 화이팅!